We're going to 제주도. 제주도 갈 건데요. 우리가 제주도 가면 뭐 필요하세요?
옷, 수영복.
오케이.
수영복을 입고 그 다음에 씻을
Toothbrush, toothpaste, lotion.
세면도구, 슬리퍼,
And 머리 하는 도구.
모자.
나는 이거 다 follow하면서 찍을 거야. Get ready for 제주도. Go go! Here we go. Countdown is starting now. 내 머리가 이렇게 어떻게 된 거야?
오케이.
수영복하고 예쁜 옷하고 모든 거 애들한테 도전적으로 시킬 거고요. 그래야 이제 제주도 가면 좀 편하게, 마음 편하게 놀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 가면 아, 아빠 이거 없어 하면 안 돼요. 알았지?
어때?
네, 뭐야?
제주도.
제주도? Not bad.
아니면 이거.
Not bad.
이게 훨씬 더 낫다.
I like the blue one. 나 엄마 드레스 입어야 되겠다, 가서.
어떤 게 더 나아?
이거?
내가 파란색 입어야겠다.
Oh no.
저희 첫째 딸은 이제 엄마 옷 입고 있는 나이야.
하하, 내가 파란색.
엄마 이제 얘가 컸다. 엄마 신발, 엄마 옷 없어졌다.
엄마, 저도 파란색 같이 있는 이거 그때 있었던 거 입고 싶어요. 그때 있었던 이거 말고.
너는 엄마 거 안 맞지.
닐리
릴리. 양말 안 줄 거야. 주세요.
자기도 가고 싶은 거야.
아빠, 이거 예쁘게 접어주세요.
양말이야.
구겨지지 않게.
네?
뭐예요, 아빠?
아! 너 앉으세요. Fold, fold. Here you go, sweetheart. 우리가 준비를 하면서 every kid, 모든 아이와 저 포함해서 가방 알아서, 알아서, 알아서. 너 말고 다 준비해가지고 가면 까먹는 거 있으면 그냥 까먹는 거예요.
오빠 왜 책을? 아이고 지퍼배. 아이고 지퍼배.
태린아, 우리 아빠 샴푸 큰 거잖아. 이거 봐봐. 이거 어떻게 가져가 이거.
아빠 그거 가져가요.
태린아, 이거 어떻게 가져가 제주도에.
이거 가져가요.
내가 어떻게 가져가? 난 네 거 같이 써야 돼.
안 돼요, 이거 제 거예요.
아빠 안 들어가요.
같이 쓸 거야. 응?
안 들어.
테라, 박스 빼. 응? 박스를 빼. 난 이거 어떻게 가져가? 이거 어떻게 가져가?
제가 챙겨드릴까요?
이거?
제가 엄마 거보다
아.
와!
야, 닐리!
야, 태우 패티야!
닐리! 하지마. 야! 야, 닐리야! 앉아.
야, 너 장난치지 마. 가방에다가 1, 2. 오빠 책.
너는 책만 가져온 거야? 너 제주도 가서 책만 읽을 거야, 태호야? 어?
Close.
어, 옷, 책, 옷, 책, 수영복. Every kid is different. <laughs> Every kid is different.
태라야.
His 수영복. 빼면 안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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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퇴, 퇴, 퇴.
제주 go go!
고마워, 퇴. 퇴, 닐리.
Really saying 제주 go go.
퇴. Thank you. 닐리. 제주, go go!
All packed here.
가방 광고 ready, 가방 commercial ready, 시작. 이렇게 걸어갔다가 다시 오죠. 시작. 빠바바바밤 and 돌아. 빠바바바바바.
Hello, welcome to American Airlines.
어, 너 스튜어디스야? <laughs> Okay, Tara, your turn. Ready?
Welcome to Korea.
Welcome to what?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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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다리.
Fancy girl.
Beautiful. 근데 약간 이게 뭐 안에 봐도 그것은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래서 이쪽 이제 대표님 생각하는 게 이쪽부터 약간 조금 멀리 가는 이쪽.